안녕하세요, 예서입니다. 오늘 제가 이 옷을 입은 이유는 바나나 주스를 <laughs> 만들어 먹기 위해서예요. 이렇게 세트로다가 여러분이 제가 어, 맛있는 거 먹는 거 먹방 이런 거 많이 올려달라고 하셨는데 지금 저는 목이 말라서 주스가 먹고 싶거든요. 그래서 함께 바나나 주스를 만들어 먹을게요. 총총총. 자, 어머님이 바나나 보내주신 게 있어가지고 대빵, 대왕 바나나를 같이 어, 먹어볼게요. 자, 재료는 바나나랑 우우우유, 우유랑, 사실 제가 한 번도 안 만들어 봐가지고 우유랑 꿀, 꿀입니다. 이렇게 세 가지를 가지고 만들어 볼게요. 쭈쭈준준쭈준준준준. 바나나를 하나만 넣고,
저도 먹을래.
그럼 두 개 할까?
네.
안 해봤는데 큰일 났네. 언니가 먹는다는데 제가 안 해봐서 큰일이 났습니다. 일단은 이렇게 있으면 바나나를 잘라서 넣어야 돼요. 왜냐면 저희 집이 이게 갈, 잘 안 갈리거든요. 이 언니야 이름 뭐지 이게? 아, 믹서기. 믹서기가 <laughs> 잘 안 갈려가지고. 자, 이제 우유를 넣어줍니다. 우유는 제가 넣고 싶은 만큼 넣을 건데 너무 많나? 저는 좀 이런 거 할 때 레시피 이런 거 잘 안 보고 이 저의 그 뭐라 그래야 되지? 물엿이 아니고 꿀을 넣어야 되는데 감으로 하거든요. 꿀. 꿀을 한 스푼 정도 넣으면 달아지지 않을까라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. 이게 믹서기 광고 같겠지만 전혀 아니고요. 넣고 닫고 닫고 닫은 다음에 돌려줄게요. 잘 됐는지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떡하지? 맛이 그냥 그런데?
큰일 났어요. 여러분, 맛이 그냥 그렇습니다. <laughs> 제가 생각한 것보다 많이 묽어요.
좋아요.
아, 묽어요래. 안 묽어요.
아.
음, 일단 여러분께 미안하고 언니한테 미안합니다. 어, 자, 이제 먹어봐. 아, 어떡해. 죄송해요. <laughs>
맛이 없는 게 아니라 슬러시.
어떻게 해야 돼요? 이거 어떻게 막 묽어요.
우유를 더 넣으면 돼.
그러면 싱거워지잖아. 더 넣어볼까? 그래도.
음. 꿀 조금 더 넣고 우유도. <laughs> 미련 없이 버려요.
어떡하지? 짠! 여러분, 제가 어떻게 저렇게 급하게 만들어는 봤는데, 음, 아까보다 훨씬 낫지만 아, 좀 아쉬운 감이 있긴 해요. 레시피를 좀 더 찾아봤어야 했나. 주스의 딸바 같은 이런 느낌을 내는 게 쉽지만은 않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음, 요즘 저의 기분을 마시면서 조금 말씀드리면 오늘은 되게 좋아요. 좋은 사람들이랑 얘기도 많이 하고 또 저라, 저처럼 우울함을 실제로 겪고 계시는 분들이랑 같이 모임을 가졌어서 기분이 되게 좋거든요. 음, 근데 이제 혼자 있거나 밤에 자, 자기 직전이나 아침에 일어나서는 또 우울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감정이 한꺼번에 드니까 혼란스러운 요즘을 겪고 있습니다. 우유를 좀 더 넣어봐야겠다.
뭐?
<laughs> 아니, 안 그거 하고. 아, 제가 좀 나름 요리에 일가견이 있다고 생각해서 이거를 잘 만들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어쩌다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네요. 그래도 저번에 영상에 올렸던 정신과 가기 싫다는 거랑 좀 팔다리가 불타는 것 같은 고통은 그래도 많이 없어졌어요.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해주시고 영상에 댓글을 진짜 많이 남겨주셔가지고 그게 많이 힐링이 됐던 것 같고, 아, 그리고 제가 새로운 모임을 하나 시작했거든요. 그게 이름은 마이마이고 아침에 이제 만나가지고 이십 분씩 걷는 그런 모임을, 산책 모임을 하고 있는데 너무 도움이 많이 됐어요. 항상 집에만 있고 밖에 안 나가고 제가 그렇게 지내다가 이제 나가서 바람도 쐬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힐링을 한 다음에 방송을 하니까 기분도 상쾌하고 뭔가 해냈다는 성취감 같은 게 들어서 기분이 좋더라고요.
아, 바나나 옷 입은 김에 바나나 주스 만들랬다가 <laughs> 망했다. <laughs> 제가 오늘 간만에 요리를 좀 했어요. <laughs> 그래서 바나나 주스도 만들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잠시 이렇게 자만심을 가졌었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집으로 사람들이 놀러 오기로 해서 오랜만에 언니랑 같이 요리를 해봤는데요. 어, 처음에 되게 무기력하고 아무것도 하기 싫고 요리하기도 귀찮고 그랬는데 막 소스도 같이 만들고 언니랑 설, 설거지도 열심히 하고 그러면서 재밌기도 하고 좀 으쌰으쌰 파이팅이 생겨가지고 뭔가 삶의 활기 같은 게 도는 그런 느낌이더라고요. 아, 진짜 우울할 때 요리하고 맛있는 거 해먹는 게 진짜 도움이 되는구나. 댓글로도 그런 댓글이 많이 달렸었는데 어, 진짜 이게 도움이 많이 되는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럼 저는 이제 할 말을 다 했으니 가볼게요. 오늘의 바나나 주스 만들기는 실패였지만 <laughs> 사실 그렇게 맛이 없었어요. 그치만 여러분과 함께 어, 우당탕탕 주스 만들기를 하면서 같이 좀 어, 즐겁게 <laughs> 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. 아니었다면 죄송하지만 그럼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요, 제가 되게 흥미로운 영상을 가지고 올게요. 좀 새로운 주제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